안녕하세요, 김라꿍이에요. 어젯밤에 쓰레기 수집가가 와서 한숨도 못 잤어요. 이 밤에 왜 온 걸까요? 혹시 집에서 쫓겨난 건 아니겠죠? 엄마 일한다고 아이패드 꺼내놨는데 자기가 더 바빠요. 애플 펜슬은 모든 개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새벽 세 시가 넘었는데 어둠 속에서 둘이 뭐 하는 거냐고 빨리 자래요. 잠들만 하면 자꾸 날아와서 꽂혀요. 저희 집이 낯설어서 잠이 안 오나 봐요. 아침인데 얘는 저보다 일찍 일어났어요. 엄마는 뭘 만들고 계시고 얘는 옆에서 방해해요. 수집도 부지런히 하고 있어요. 저는 멀리 떨어져서 구경해요. 아기 밥 먹는 시간이래요. 저는 원래 밥 먹는 시간이 아닌데도 남이 먹는 걸 보니 괜히 먹고 싶어요. 밤새 놀아서 그런지 더 맛있어요. 물도 잘 넘어가요. 엄마가 분명히 목에 목도리를 해줬는데 얘가 배로 내려줬어요. 배가 따뜻해서 좋네요. 아기가 쓰레기 수집하는 동안 저는 간식 먹어야겠어요. 엄마는 계속 바쁘고 제가 아기를 돌보는데 강아지 알러지가 도졌네요. 알러지가 심해지기 전에 일찍 집에 돌아가서 다행이에요. 산책하고 엘리베이터 기다리는데 다리가 풀렸어요. 일찍 자야겠어요. 안녕히 주무세요.